자, 이차함수의 꼭지점의 좌표가 1, 마이너스 2다. 그러면 이차함수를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우선 최고차항의 계수가 a이기 때문에 여기 a 앞으로 빼고 그 다음에 x-1의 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2 이렇게 2차 함수식을 만들 수가 있고 꼭지점의 좌표가 1, 마이너스 2. 그 다음 이 식이 원점을 지난다고 했습니다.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0, 0을 대입하게 되면 y는, 자, 0을 대입하면 a 마이너스 2, 그런데 0, 0이기 때문에 y에도 0을 대입해주면 a는 2가 나온다. 그럼 2차식을 다시 한번 적으면 y는 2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고, 자, 그랬을 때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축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우선 얘부터 정리를 좀 하자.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마이너스 2. 자, 2x 마이너스 4, 2, 2 없어지고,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이 지금 같은 식입니다. 그러면 a가 2가 되고 b는 마이너스 4가 되고 c 상수항은 0이 됐다. 그러면 얘를 다시 여기에 대입해서 풀면 마이너스 4x 제곱 c는 0이기 때문에 없어지고 더하기 2. 그러면 이런 형태의 축의 방정식은 여기 0으로 만드는 제곱이 있는 이 부분을 0으로 만드는 게 바로 축의 방정식이 되는 거지. 그래서 x는 0이 축의 방정식이 됩니다.